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5일 오후입니다. 오늘 3시쯤에 제이님이랑 4번 자리에서 낚시 약속을 했는데 제가 현장에서 뭐 이런저런 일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한 3시 반 됐거든요. 네, 1시간 <laughs> 1시간 더 늦게 가네요. <laughs> 부디 제이님이 고기 많이 <laughs> 잡고 있기를. 오늘은 뭐 그냥 그닥 별다른 일은 없고 여기 운전해서 오는데 제가 욕을 먹었어요. 아, 운전하다가 그렇게 욕 먹기는 또 처음이네. 이제 딱 운전하고 있는데 오른쪽 차선에서 제 차선으로요, 어떤 차 한 대가 깜빡이도 켜기 전에 핸들 먼저 틀면서 깜빡이 켜고 확 끼어 들어오는 거예요. 얼마나 열받아요, 순간적으로. 그래갖고 나도 모르게 이런 삐약삐약삐약삐약삐약 하려 그랬는데 이런 하는 순간 손을 확 드는 거예요. 미안하다고. 아, 그래서 <laughs> 이런까지만 하고 나머지 욕을 꼭 삼켰어요. <laughs> 그래서 진짜 욕을 뱉지 못하고 욕을 먹어버렸어요. 아따, 그 아저씨 병 주고 약 주고 다 했네. 아이고. 어쨌든 오늘 기상 예보가요, 이 동네 뭐 파도도 없고 바람도 없고 물 지금 현재 물은 다 빠졌을 거고 뭐 악천후보다 더 안 좋은 조건 같아요. <laughs> 해 뜨고 오후에 물 다 빠지고 이거는 뭐 강풍 불 때보다 더 안 좋은 상황이거든요, 사실은. 네, 어쨌든 오늘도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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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고기를 잡겠습니다. 시슨. 와, 오늘 내가 컨디션이 안 좋은가? <laughs> 자꾸 욕이 나올라 그러네. 아니, 내가 미친 건가? 일기예보 하는 사람들이 미친 건가? 오늘 바람 1도 없어갖고 난리 쳐야지. 바람이 1도 없긴 강풍이네. 돌았네. 뭐지?
아침부터 일기예보를 보고 바람이 너무 없어서 파도도 없고, 야, 오늘 좀 마리수 적게 잡겠다 이 생각했는데 뭐야 이거. 바람 장난 아니네. 아이고, 어쨌든 뭐 <laughs> 바람 하나도 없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지금. <laughs> 살짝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laughs> 과연 오늘 그분의 얼굴을 볼 수 있을까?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다. 제이님 저 끝에서 어? 낚시를 하시는 거야? 방황을 하시는 건가? 네, 낚시하시는군요. 네, 다행히 바다 상황이 그렇게 위험해 보이진 않아요. 좋네. 어쨌든 저기 가서 둘이서 열심히 낚시해 보겠습니다. See you soon. 뭐야, 지금 5시 한 10분 됐거든요. 근데 네, 지금 파도가 좀 이상해요. 네, 여기가 파도가 좀 거세졌어요. 그래서 고기들이 저 멀리 나갈 것 같아요. 이 안에는 뭐 워낙 살벌하게 부딪혀가. 그래서 지금 5시 한 19분 됐는데, 예, 지금 정리하고 가야겠어요. 와, 겨울에는 낚시를 오래 못 하겠네요, 오후에. 야, 이거 이러다가 나중에 진짜 한 시간도 못 하게 생겼는데요. 우와, 말하는 와중에 제이님 잡았죠? 예. 여전히 오늘도 블랙은 난립니다. 블랙은 저 물속에 있어요. 여러분이 못 잡는 겁니다. See you soon. 네, 오늘 5시 30분 낚시를 종료합니다. 와, 씨알이 되게 굵어졌어요. 이게 제이님 잡으신 건가? 제이님이 아까 큰 거 잡으신데. 와, 얘 뭐 씨알 장난 아니네. <laughs> 와, 너 몇 센치니? 와, 이거 블랙 대박이다. 이거 보세요. 오늘은 예, 애들이 좀 많이 굵어졌어요. 아, 이제 점점 점점 더 커지는 건가요? 제이님 드럼 못 잡았다는데 여기 있다. 아이고 이뻐라. <laughs> 저는 오늘 드럼 하나도 못 잡고, 예, 제이님이랑 이만큼 반반 잡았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 Bye.